가쁜 숨을 몰아쉬며 힘겨운 나날을 보내는 여린 생명. 아이들은 살기 위해 더러운 물을 마시고 누군가의 도움 없이는 내일을 장담할 수 없는 이들도 있습니다. 꺼져가는 생명을 살리고 지속가능한 인류 평화와 안전을 위해 우리 모두는 함께 힘을 모아야 합니다. 어머니의 마음으로 칠십억 인류에게 희망을 전하는 국제 위러브유 운동본부는 국내외 심장병, 희귀난치병 어린이들의 수술비와 치료비를 지원하고 복지 사각지대에 놓인 국내외 어려운 이웃들에게 희망을 전하고 있습니다. 올해 스무 번째 개최되는 새생명 사랑의 콘서트. 소중한 생명을 살리고 무너진 희망을 다시 일으켜 세우는 희망과 기적의 장이 되고 있습니다. 해마다 연말이면 국제 위러브유 운동본부는 새생명 사랑의 콘서트를 통해 이웃에게 따뜻한 사랑을 전해왔습니다. 서울 정동 이벤트홀에서 열린 첫 콘서트를 시작으로 지난 이십 년간 해마다 빠짐없이 이어온 사랑의 콘서트. 자선 공연으로는 국내 최대 규모인 새생명 사랑의 콘서트는 지금까지 참여한 회원 수만 해도 십육만 명이 넘습니다. 주한 대사와 외교관들, 그리고 국내외 각계각층의 내빈들도 따뜻한 사랑을 나누는 일에 함께해 자리를 빛내주셨습니다.
Because I know what's the meaning is to help and to assist, you know, the people whom are in need, to assist the patient, to assist the elderly people, to assist uh, sometimes the poor people whom are living in a miserable situation, in a miserable uh, places.
The most important one is uh, this year, because of the dam collapse in the Attapeu province. This WeLoveU is, as my uh, president uh, have um, has mentioned before, that uh, WeLoveU arrived before everybody. WeLoveU is the one of the best organization or uh, foundation uh, in the world, helping people in need.
새생명 사랑의 콘서트 하면 재능 기부로 함께해온 많은 연예인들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어머니의 사랑을 나누는 일에 적극 동참하는 출연진들의 마음은 노래에 실려 함께한 모든 이들의 마음에 감동으로 전해집니다.
온 세상 비춰줄 그대가 바로 희망이죠.
선천성 심장병 어린이에게 새 생명을 불어넣는 나눔을 시작으로 질병과 재난에 시달리는 이웃들과 복지 사각지대에 놓인 불우한 이웃들에게 사랑이 담긴 따뜻한 마음이 전해졌습니다. 선천성 복합 심장 기형을 안고 태어난 주성이는 삼 차에 걸친 수술 끝에 새 생명을 얻었습니다. 초등학교 일 학년 때 백혈병을 앓았던 혜진이는 건강을 되찾아 마음껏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간암이 폐와 뼈까지 전이되었던 민서는 새침하고 예쁜 꼬마 숙녀가 되었습니다. 얼굴에 생긴 악성 종양으로 고통받던 몽골아이 답구더 루지는 국제 위러브유의 도움으로 건강하게 자라고 있습니다. 작은 정성이 만들어낸 놀라운 사랑의 기적들. 지금까지 새생명 사랑의 콘서트를 통해 국내 구백여 세대의 희망과 사랑의 꽃이 피어났습니다. 십일 회 콘서트부터는 지원 대상을 해외로 확대하여 해외 이십오 개 국가에 따뜻한 어머니의 사랑이 전해졌습니다.
소외된 이웃의 아픔을 다독이는 어머니의 마음, 시린 마음을 어루만지는 따뜻한 손길은 재난과 재해로 신음하는 지구촌 이웃들의 마음에도 전해졌습니다.
दुई तिन।
급작스런 홍수로 눈앞에서 부모를 잃어버린 아이들을 위해 어머니의 사랑으로 정서적인 안정을 찾아주기도 했습니다. 가난 속에서도 꿈을 잃지 않는 어린이와 청소년들이 마음껏 공부할 수 있도록 위러브유는 학교 시설 개선을 돕고 교육 집기를 지원합니다. 질병과 가난으로 고통받는 이웃들에게 생계비와 의료비를 지원하고 그늘지고 소외된 곳에 언제든지 달려가 웃음과 기쁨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수년간 지속된 내전으로 고달픈 삶을 이어가는 난민들에게도 어머니의 따뜻한 마음으로 의약품과 생필품을 전했습니다.
Uh, this shipments uh, assistant the people in this area, and these shipments include more than ninety items for different drugs, for chronic disease, for infant and child, and many antibiotics, and et cetera. Finally, we believe that the world is a small village, and the WeLoveU Foundation put a flower in this village. And by the name and my colleagues and the Iraqi people, we appreciate this effort and very thanks to the WeLoveU Foundation and Korean people.
Estamos enterados que los fondos que se recaban en los conciertos que organiza la Fundación WeLoveU se dedican, entre otras cosas, por ejemplo, a ayudar a los niños, a las poblaciones que sufren los efectos de las guerras, creo que en este caso como de veinte países, estudiando y poder seguirse labrando su futuro. Entonces yo aliento y expreso mi confianza en que la Fundación WeLoveU va a seguir desarrollando estas tareas en beneficio de la humanidad.
한 사람으로부터 시작된 사랑의 온기는 언어, 인종, 종교의 차이를 넘어 세계인들의 마음에 감동으로 전해져 더 큰 사랑의 힘으로 자라나고 있습니다. 지난 이십 년을 한결같이 그늘진 곳에 희망을 꽃피워온 국제 위러브유 운동본부. 따뜻한 어머니의 사랑을 품은 선행 천사들이 함께 모여 어두운 세상에 희망의 등불을 켜고 있습니다. 절망에 빠진 이들이 희망을 되찾고 우리 아이들이 내일을 향해 꿈의 날개를 활짝 펼 수 있도록 국제 위러브유 운동본부는 어머니의 마음으로 어려운 이웃들의 꿈과 희망을 응원하겠습니다.